평원딜의 첫 번째는 뭐죠? 가나, 아, 나, 나, 나딘. 뭐, 나딘? 좋아요. 나딘 뭐 말을 할 필요가 있나? 좋아요. 사거리가 짧다. 어쩌라고 딜이 그냥 그거 넘치는데. 그냥 나딘이 불을 뿜으면은 녹죠? 혈색 반월 나오면 뭐 말할 것도 없죠? 제 개인적으로는 다찌 사유 중 하나인데 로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니까. 아, 근데 솔직히 로지 너무 구린 것 같아요. 로지의 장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없어요. 그냥 스킨 이쁘다 말고. 아니 진짜 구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이 짧은데 딜이 세냐? 아니고 뭐 그렇다고 막 슈퍼 플레이 나오냐? 아니야. 팔기네 상대로 뭔가 보여줄 수 있나? 아니야. 앞라인 싸움하면 좋냐? 못해? 무빙 잘하면 좋냐? 그럴 거면 하트랑 나딘을 하면 더 좋았어. <gasps> 너무, 너무 모든 면에서 하위 호환이에요. 지금 진짜 리오 바로 갈게요. 리오 무난해요. 뭐 진짜 그냥 약간 스탠다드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리오를 넣는다고 조합이 구려지진 않는데 그렇다고 좋아지지도 않는 딱 중간. 다만 리오가 좀 잘하길 기도해야 되는 그런 점이 좀 있겠죠. 버니스가 그래도 로지보단 나아요. 왜? 어제는 둘 다 2선이긴 하거든요. 버니스는 그래도 뒤에 스증 딜러 있으면은 아 앞에 탱커가 CC를 걸면 제가 거기에 연계를 하겠습니다! 연계를 해줄 수 있어요. 뭔가 도움이라도 된단 말이야. 멀리서 Q 던지고 W 깔고 저격무스로 아 전철 미리 싸우고 있다. 저격무스로 시야도 줄 수 있고 어찌어찌 뭐 경우에 따라서 클러치도 해줄 수는 있고, 아니 클러치는 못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궁극기도 뭐 있고. 근데 로지 넌 뭐냐? 원래 이 둘은 문제였지만 지금은 로지가 독보적으로 문제가 됐다. 굉장히 로지는 안 좋다. 여기서 왜 이렇게 분하면 약간 아이솔? 뭐 사기에 사기는 아님. 사기는 아님. 진짜 이게 사기는 아님. 나딘이 사기는 아닌데 뭐 평원딜 중에서 독보적인 그래도 장점이 있으니까 랭크에서. 아 아이솔도 솔직히 좀 넣어줄 만은 한데 아 애매하네. 아이솔 넣을까? 아 근데 아이솔 좋은 것 같다. 그냥 좋다에 다 넣으면 되잖아. 좋아. 그러니까 아이솔의 최고 단점은 스치면은 그냥 피 쭉 까였다인데, 그러니까 아이솔이 가지고 있는 돌서 아야랑 차별화된 점은 셈텍스 폭탄 맞췄을 때 상대를 고정시킬 수 있다랑 우리 앞라인 탱커가 그 CC 걸었을 때 거기다 셈텍스 폭탄 던지고 그 선체로 갈아 마실 수 있다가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전 좀 소신 있게 말하면은 그래도 제니 좋아요. 제니가 랭크에서 그렇게 구리진 않은 것 같아요. 기존에 너프를 먹기 전에 위치가 너무 좋았다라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 솔직히 평원딜 티어 리스트로 따지면 약간 이 정도긴 해요. 그래도 같은 좋다지만. 아 로지 대 치바메. 나 지금 이거 승부조인데? 잠깐만. 아 치바메, 로지와 치바메 같은 팀으로 만나고 싶은 거는 치바메는 나가라. 리오와 같이 천하를 양분하는 실험체인데 솔직하게 말하면 특히 존나 구린 것 같아요. <laughs> 저 요즘 카티아 하면은 절대 점수를 못 벌 것 같아요. 아니 선빵 장점도 요즘에 아쉽고 DPS 싸움 밀리고 카티아 진짜 안 좋아. 진짜 나도 아군으로 카티아 만나면 다찌 마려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힘든 시기를 겪었던 클로에인데요. 그래도 얘는 한 방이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팔이 짧은 대신에 한 방이 있고 좀 점수 킬 그런 거 순간 킬 깜짝 킬이 잘 나옵니다. 클로에는 이게 투원딜 할 때 특히 전 진가가 나타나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투원딜에서 2선을 맡을 때 진짜 좋다. 좀 스킬 딜러처럼 nuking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 다음 테오는 좀 안 좋은 편인 것 같긴 한데 랭크 올리기 힘들긴 한 듯? 아 근데 고점은 좋은데 아 이게 초반이 너무 약해. 이게 로지랑 테오는 완전히 파워커브가 정반대인데 테오는 초반이 너무 약하고 로지는 중후반이 너무 너무 구리고 진짜 둘이 완전하게 크로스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다고 후반 고점이 높진 않아요, 테오가. 그러니까 테오의 문제점 그거예요. 옛날만큼 고점이 좋진 않다. 그 다음에 이제 하트인데 하트가 뭐 상향이 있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트 요즘 좋은 것 같아요. 하트는 뭐 딜이 일단 엄청 세고요. 궁극기가 흔히 말하는 bruiser들, 딜 bruiser들 그냥 낚아먹기 참 좋고요. 아니 스킬 다 꼬랐는데 하트가 R 누르니까 시간이 연장됐다고? 뭐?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면서 하트 궁 위에서 피 다 갈리고 일방적으로 지져지고 힘들죠. 그래서 뭐 평원딜 같은 경우에는 좋은 실험체도 많고 요즘에 무난한 것도 많고 단 인기는 많은데 성능은 그거에 현저히 딸린 카티아와 츠바메를 보면 도망치시라. 스증입니다. 처음 봤다는 보통 스증 호소인부터 먼저 평가할까요? 어디 갔어 너? 일단 다찌예요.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우리 팀이 졌어요. 교전이 지고 있었어요. 아 졌다 이랬는데 갑자기 뭔가 우리 팀이 그냥 안 죽고 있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나딘이 석궁이 아니라 활라딘이었고 평타를 쏘는데 딜이 안 박히고 꿰뚫어주지 하고 이익 하고 모으고 있는데 그거 피하니까 안 죽고 있는 거야 우리 팀이. 어? 하고 와 진짜 저거 상상 이상으로 쓰레기구나 하고 그렇게 해서 교전 어떻게 어떻게 흘리고 이겼던 기억이 나는데 르노인데 전 르노 좋다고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막 그런 지표 같은 걸 좀 뜯어보면은 뭔가 지표가 그만큼 내가 생각하는 성능만큼 안 나오는 느낌이 좀 있어. 그러니까 솔직하게 같은 팀으로 제가 르노를 만났을 때 답답해. 왜 달세뇨 각을 안 보지? 하면서 <laughs> 얘는 좀 앞에서 사거리 싸움 하는 게 좋아요. 얘가 은근히 사거리가 좀 길어서 아드리아나나 또 뭐 있지? 엄청 팔긴 케이스가? 아드리아나류만 아니면은 W 스킬이 적중시 적의 이동기를 끊어버리는 판정이기 때문에 몇몇 매치업 같은 경우에는 그 판정을 좀 숙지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 이번에 바바라. 아, 뭐 지표만 보았을 때는 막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전 좀 사기 같아요. 이게 아직 유저들이 바바라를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 이 바바라가 좀 활용 가치가 지금도 많은 것 같은데 잘 활용을 못하고 있는, 물론 바바라의 딜레마가 있거든요. RQ다 E 어느 게 더 좋냐. <laughs> 상황마다 좀 다르긴 한데 능동적인 RE가 보통의 경우에 좋긴 합니다.
일단 R2를 던졌는데 RQ가 좋은 상황도 많아요, 은근히. 그걸 잘 판단하셨고. 아무튼 다음은 이제 가나다 순으로 했을 때 셀린이겠네요. 셀린 저번 패치까지만 해도 분명 여기였어요. 셀린 무난 정도로 내려왔어요. 이게 궁극기 너프가 좀 치명적이긴 합니다. 깡딜 10 너프한 거 아니냐? 곱하기 4 하세요. 40 나갔어요. 이게 원래 죽었어야 되는 거 안 죽기 시작하고 그걸로 살고, 안 그래도 킬 결정력 좀 빡센 애한테, 예열 좀 필요한 애한테 그건 굉장히 크리티컬하죠. 근데 잘 쓰면 좀 더 좋긴 한데 그거 감안해도 요즘 안 좋아요. 아니, 안 좋은 게 무난하다네요. 제가 셀린의 그 포텐셜 굉장히 높게 생각하나 봅니다. 그 다음에 셀린 다음이 시셀라겠죠. 셀라 괜찮아요. 근데 시셀라의 최고 단점은 DPS가 낮아요. 그러니까 딜러한테 Q 누적하거나 탱커한테 미리 일방적으로 선타 치고 이 스킬 아끼는 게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시셀라가 E를 빠지면은 6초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Q밖에 못 던지는데 Q에 뭐 두나 있나요? 없죠. W 데미지 스킬 아니죠. 있긴 하겠지만 그걸 능동적으로 쓰긴 어렵단 말이죠. QR밖에 없는 스킬이기 때문에 E를 진짜 진짜 확실하게 상대 딜러한테 맞추는 거 아니면 아쉬워요. 실비아 괜찮은 것 같아. 실비아 괜찮아요. 뭐 그냥 조합 좀 타긴 하는데 실비아의 최고 단점은 실비아 하는 사람만 한다는 건데 얘가 약간 따끔한 원콤이 있거든요. 딱 그건 세요. 근데 그걸 모르면 죽어야겠죠? 그 다음 아델라인데, 아델라 좀 항상 안 좋다 안 좋다 생각을 했지만 요즘에 니키 같은 거나 부구 같은 거 보이면서 어느 정도 좀 무난한 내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델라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좋다고 느낄 수는 있어요. 랭크에서 점수 벌기 좋은 조합이기도 하고. 니델라, 뭐 일델라. 요즘에 퀸을 맞추기보다 그냥 원콤 내긴 좋은 것 같아. 이건 어디까지나 연계했을 때 특히 좋아요. 이 섬을 불바다로 만들었던 실험체인데 아드리아나 좀 평가를 좀 보류하고 싶긴 해요. 좀 너프로 너무 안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너프 전에는 후반에 아드리아나가 RW를 던졌어요. RW를. 근데 피했어요. 그러다가 우리 팀 원딜이 실수로 그 불장판 1틱을 맞고 바로 그 불장판 밖으로 나갔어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피가 정확하게 음식을 먹고 있는데 피가 900이 나가더라고. 피 2500 중에서 피 900이 날아간 거야. 내가 그 리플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아서 그거 잘못 봤나 하고. D겠죠? 아디나 좋아요. 고점의 아디나라서 대회 가면 더 좋을 수 있는데 랭크권에선 솔직히 르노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던데. 물론 교전 길어지면 일방적으로 휴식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아군 피 채워줄 수 있는 아디나가 좋기는 해요. 아디나 구린 건 전 모르겠고 괜찮은 것 같아. 아씨, 요즘 아르다 하면 점수를 못 벌어주겠어. 얘 진짜 구린 것 같아. 얘가 압박일 때 딱 하나야. 아르다 플러스 센 이근딜. 티어 좋은 이근딜 했을 때, 아, 이거 대처하기 좀 빡세네? 이 생각 드는 거 말고 아르다는 그냥 다 구려.
얘 너프 먹고 나서 진짜 얘 기픽 수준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엠마. 요즘 암기 엠마가 많이 보이는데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솔직히 뭐 굳이 우열 따지면 이 정도? 랭크니까. 근숭이 잘 잡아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랭크 환경은 근숭이 밭이고 뭐 여차하면은 원딜 누킹할 수 있고, 근데 대신에 조합 잘 짜주긴 해야 되는데 뭐 좋은 것 같은데? 이렘 그러니까 막공고 싸움 제외하면 다 좋아. 순방 좋고 고양이 추노 좋고, 응? 막공고 싸움만 아니면 다 좋은데. 아 근데 이렘이랑 있을 때 음전하기 어려운 거 생각하면은 그냥 좋게 평가할게요. 그럼 이렘 다음은 이바겠죠? 아 솔직히 이 정도 같긴 한데 좋지가 않아. 근데 이바는 뭐 너무 수비적이야. 조합이 너무 힘들어. 얘는 조합을 좋게 만드는데 얘는 조합을 나쁘게 만들어. 그 차이가 너무 커. 얘 있으면 킬을 못 먹어요, 결정적으로. 자이로 좋습니다. 근딜 잘 잡지, 그치. 근딜 대처 능력이 굉장히 우수하죠. 그 다음 칼라. 칼라도 좋은 것 같긴 한데 2선으로 괜찮은데, 그러니까 2선으로 나쁘진 않은데 사실 2선으로 두기, 그러니까 좋기에는 2선 킹이 있어가지고 사실 칼라를 굳이 할 바에 그냥 쉽고 센 바바라를 하시라. 제가 항상 랭크에선 구리다 구리다라고 말하지만 요즘 헤이즈는 쿠리가 괜찮은 것 같아. 헤이즈 한 요 정도까지는 넣을만 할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헤이즈 평균 숙련도가 올라간 것 같기도 한데 셀라 위 줄만 해요. 헤이즈 할 때 이것만 지키면 돼요. 그러니까 궁극기 R3, 그러니까 R1, R2, R3, R 네 발 쏘잖아요. 세 발 쏘면은 그 다음부터 턴이 찾아온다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만 생각하면 편해요. 이것만. 시즌 에노째 상향 받았는데 뭐 혜진 솔직히 나는 이쯤 되면은 우리끼리 이제 생각을 해야 돼. 혜진은 시즌 6, 7, 8, 9, 10 중에 언제 rework 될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보죠. 아니 근데 원래대로 돌려놓으라고 하는 게 그 옛날 ER이 그거 말하신 거 아니에요? 그 내 생각에 그 궁극기를 그냥 피들궁으로 바꾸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아니 그러네? 나 천재인가? 아니 그냥 혜진 이동부 없애고 그냥 딜 스킬로 넣은 다음에 혜진이 할 때 그 궁극기 할 때 그 부적 그 정신주고 할 때 그 순간이동하고 주변으로 그 광역으로 저주장판 만들어서 5대 좀 까악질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거의 그러면은 혜진한테 부족한 게 뭐야? 광역딜이잖아. 광역딜 해도 되는데? 그 광역장판 위에서 1초 그 0.5초마다 그 3제 스택을 주는 거야. 광역공포 되는데? 이게 맞지. 아니 맞잖아. 혜진에게 부족한 게 뭐예요? 지금 광역딜이죠. 광역딜. 근데 기본 스킬에다 퍼주면은 혜진 문제 무조건 나겠죠. 뭐 얘는 단일딜로 센데요. 광역딜도 좋아요. 뭐 이런 말 나오겠죠. 그러면 그냥 궁극기를 광역딜로 바꾸면 되지. 아니 뭐 신비한 뭐 부적의 힘 뭐 그런 거 필요한가? 그냥 딱히 막 그거 흔히 말하는 그 혜진 모션 뭐 새로 안 만들어도 되겠는데? 그 궁극기 그 집중하고 있을 때 이익하고 잠시 이익하고 정신집중하고 순간이동하고 그 주변에다가 이제 저주장판 깔고, 야, 아 이거 완벽한데? 이 오늘의 썸네일은 모좀 혜진의 그 뭐야, 혜진 rework의 실마리를 풀다, 이렇게 가볼까? <laughs> rework 안을 제안하다. 근데 혜진한다고 점수를 못 버는 픽은 아닌 것 같기도 해서 메테오라이트는 찍을 수 있는 픽이다. 평혜진은 <laughs> 모르겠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증편 나왔고 스증은 좋은 게 많아요.